네, 이상 기업은행.
마- 시간이 많이 걸려서요. 여기까지 오는데 어, 행장으로서 마음도 무겁고 그랬습니다만 오늘 보신 것처럼 어, 전 직원이 노조를 포함해서 이렇게 환영을 해주셔서 어, 감사하고 또 좀 안도되는 그런 부분의 느낌도 있습니다. 이제 빨리 어, 여러 가지 밀렸던 그런 일들을 빨리 어, 해서 경영이 조기에 정상화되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. 어, 그동안에 어, 저희가 어, 그렇게 어, 오는, 여기까지 오는 과정에서 이렇게 잘 관심을 가지고 또 그렇게 보도를 해주신 거에 대해서 어, 우선 감사를 어, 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습니다만 저는 어, 아까 취임사에도 있었습니다. 삼십육 년 동안 정책을 어, 해왔습니다. 그러면서 어, 평소 생각했던 것이 어, 중소기업이 바로 서야지 나라가 제대로 된다 이런 생각을 해왔고요. 제가 정책을 하다 이제 현장으로 와 아, 있습니다. 어, 평소에 중소기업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어, 그런 어, 소신을 가지고 있었고요. 어, 그런 소명을 할 수 있는 자리로 제가 어, 와 있는 거에 대해서 어, 한편으로는 어깨가 상당히 무겁고요. 또 다른 한편으로는 또 영광스럽게 어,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직원들하고 같이 협력을 해서 그런 소명을 어, 잘 어, 수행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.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어, 언론과는 정책을 하는 과정에서도 계속 어, 저희가 접촉을 하겠습니다만 어, 저희가 생각하는 거를 국민들한테 이렇게 알려주시고 또 어, 국민들의 목소리를 대신 저희한테 알려주는 그런 sounding board 역할도 어, 하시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앞으로도 어, 많이 격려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또 어, 그럴 때가 없으면 좋겠습니다. 있으면 따끔하게 질책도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. 뭐 여러 기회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어, 은행이 어, 경영과 관련된 이런 부분들이 지연되고 그래서 마음이 좀 무거운 부분들도 좀 있었고요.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마음을 트고 노조와 대화해서 어, 이렇게 어, 추석, 저 설 연휴 마지막 날 이렇게 합의를 하고 이렇게 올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어, 저는 처음은 이렇게 어, 어려운 과정을 통해서 왔습니다만 어, 비가 온 뒤에 땅이 굳는다 이런 것처럼 조금 더, 어, 더 잘 나갈 수 있는 그런 동력 계기가 됐다라고 생각하고요. 그 기간 동안 시간이 사실 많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은행에 제가 와서 어떤 것들을 어, 할 수 있는지 직원들하고 만나면서 고민도 같이 하고 생각도 해보고 취임사 내용에도 좀 담고 그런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예, 사실 희망퇴직 문제 말씀하신 것 같고요.
아, 예, 예.
이제 그 부분의 문제가 어, 저희가 국책은행으로서 우리뿐만 아니라 수출입은행이나 산업은행이나 또 신용보증기금이나 다른 관련된 기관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게 어, 다른 기관과의 또 그쪽 금융 관련된 기관 말고 다른 일반 공공기관도 있어서 형평성 문제도 있고 그래서 어, 이 문제가 그동안 잘 해결이 못 됐고요. 제가 와서 제가 요술방망이를 딱 갖고 와서 딱 치면 해결되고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어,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특수성, 또 우리가 경쟁하는 어, 기관들과 그분들의 기관하고 차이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, 그런 부분들을 어, 어떻게 풀 수 있을지 노력을 해야 됩니다. 최대한 노력할 생각으로 있고요.
노력한다는 정도지 그게 합의가 된 건 아니에요.
그래서 어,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선언문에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제 혼자서 딱 할 수 있는 거라면 쉽게 하겠습니다만 협의를 해서 가야 되는 과정이라서 그 과정에 제가 최, 최대한의 노력을 해서 어, 직원, 많은 직원분들이 그런 부분에 제도 개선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여러 가지 어, 관련되는 기관과 협의도 하고 또 같은 위치에 있는 어, 은행들하고도 같이 공동으로 노력을 해서 어, 문제가 개선될 수 있도록 어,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게 어, 저희가 은행 경영을 하는 과정에서 여러 분의 여러 그룹의 스테이크, 그러니까 이해관계자들이 있습니다. 그런 부분이 엄마가 더 좋으냐 아빠가 더 좋으냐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. 직원들을 중심에 두고 하려 그러면 고객에 대해서 저희가 충실히 서비스를 해야지만 그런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슈마다 다르겠습니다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어, 같이 직원들과 노동, 그 대표하는 노동조합 그리고 저희 경영진이 같이 할 때는 또 한 마음으로 고객을 위해서 저희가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또 내부에 들어와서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직원들의 행복이 <laughs> 제 가장 큰 주안점이 되겠습니다.
서로 이해가 상충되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경우들에서 이제 뭐가 좀 더 우선을
예. 어, 이제 그런 것들을 하나를 선택하고 이런 부분의 이슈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. 잘 조율을 해서 어, 그렇게 해결하겠습니다.